빵! 우와! 짠! 유튜버 이십만 명이 이백만 명 될 때까지 사건의뢰 forever 이렇게.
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약속했던 것처럼 박 피디님 그 이십만 됐으니까 부산에서 우리 톡 콘서트 해야 되죠.
네.
예. 어, 날짜는 잡으면 접대처럼 이렇게 미리 연락해드리는 형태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?
네네. 네네.
예, 그래서 어, 부산 쪽에서 여러분들 그 이십만 그 기념 콘서트 할 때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또 삼십만 되면 또 딴 데 가서 삼십만은 전주 가기로 했죠.
네, 뭐 전주 대, 뭐 그때 봐서 그거.
예. 예.
<laughs>
아니 근데 이제 서울 했고 경상도 갔다가 전라도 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어, 그렇게
아, 전라도 갔다가. 예.
네.
예.
아, 저희 진짜 이십만 된 게 꿈만 같고요.
<laughs>
제가 어, 한 번도 인스타를 한 적이 없다가 네, 이십만 됐을 때 인스타를 <laughs> 시작을 했는데요. 그만큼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일이었고 진짜 여기 포에버라고 하셨는데 네, 진짜 될 수 있는 한 네, 열심히 오랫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백만, 백만 갈 때까지.
여기 이백만이래요.
이백, 이백만이요?
<laughs> 이백만이 몇 명이지?
아, 이제 나는 백만까지 책임지고 <laughs> 나머지 백만 원 우리 유니 프로파일러가 책임지고.
<laughs> 아니, 아니요. 교수님 같이 가야죠.
<laughs> 그때 이백만 갈 때쯤 되면 나 이빨 다 빠진 할아버지일 수도 있어.
<laughs>
<laughs>
어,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.
음.
저희 펭수처럼 네, 더 대박나게 <laughs> 네, 기원하겠습니다.
음. 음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